웃음. 힘들고 지쳐도 웃음을 가지는 것이 실력. 올라가자. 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개념원리 미적분 P74쪽에 나오는 지수함수 로그함수 극한입니다. 자, 우선 무리수 2에 통한 얘기였고요. 무리수 2 정의를 복습 좀 하겠습니다. limit 정의역이 0으로 갈 때 밑은 어디로 가요? 1로 가고 지수는 무한대로 갑니다. One more time. 정의역이 무한대로 갈 때 밑은 1 플러스 x분의 1에 1로 갑니다. 지수가 무한대로 갈 때 2.71828에 일정한 수로 무리수로 탄생한 거지.
네.
이걸 이용해서 지수 로그의 극한을, 이건 수능 치는 그날까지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네.
자, 유도 필요하면 얘기하세요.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ln 1 플러스 x는 뭐다?
1.
1이다. 뭐 할 얘기 되게 많지만 여기까지만 끊겠습니다. 그냥 고유명사 외우세요. 유도하고 외우세요. 유도 필요하나?
아니요.
Limit. 자, 눈에 익히세요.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2의 x승 빼기 1도 1이죠.
1.
그리고 이 변형 파트 밑을 2가 아니라 a로 바뀌었을 때 밑을 a로 하는 1 플러스 x의 극한은 뭐더?
A. L, L,
ln a분의 1이었다. 자, limit x가 0으로 갈 때 밑이 2가 아니라 a로 바뀌었을 때 ax승 빼기 1은 뭐 같다?
L, N, A.
ln a와 같다. 그래서 이 녀석은 엄밀히 따지면 ln 2입니다. 이 녀석도 엄밀히 따지면 ln 2분의 1이었습니다.
음.
그래서 외우라 한다면, 굳이 외우라 한다면 나는 요 세 번째 요거랑 네 번째 얘를 강추합니다. 그래서 요 네 개는 그냥 고유명사니까 외우고 유도하고 숙제하세요.
네.
할 수 있겠죠? 어려운 거 아닙니다. 이제는. 나는 아니옵니다. 개인적으로 아니오고, 나는 어떻게 접근하냐면, 예를 들면 자, 이거 기역을 이걸 한다면 분자 분모의 비율이 1로 같죠? x가 0으로 갈 때 다시 그림을 한번 그려보세요. ln 1 플러스 x는 전에 보여줬나? 함수 오늘 아침에도 새벽에 이만큼 그렸어요. 모 여학생이. 자, 간단하게 그리면 y equal ln 1 플러스 x는 y equal ln x 그래프를 x축으로 1만큼 평행이동한 거잖아. 아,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한 거잖아.
네.
원점을 지나요.
음.
나중에 미분을 배우게 됩니다.
네.
근데 이 녀석은 y equal x라는 직선을 그리면 0,0에서 접하네?
네.
이 말인 거예요.
아, 네. 그 X가 0 쪽으로 갈 때
그렇지. 그러니까 분자 분모의 비율이 같다라는 것은 나는 이걸 어떻게 숙지하냐면 기역은 이렇게 숙지합니다. Y equal 분자에 있는 ln 1 플러스 x랑 분모에 있는 y equal x가 어디에서 만난다?
0,0.
0,0에서 접하고 만난다는 거야. 그 접선의 기울기가 엄밀히 따지면 1인 거야. 알겠죠? 이게 1. 이렇게 접근하시면 어떨까요?
니은도 접근을 그냥 형태학적으로 외우는 게 아무 의미 없습니다. 아무 의미 없어요. 이 니은을 읽으라 한다면 내 제자면 y equal e의 x승 마이너스 1, y equal e의 x승을 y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한 거랑 y equal x는 어디서 만난다? 0에서 만난다는 거야. 실제로 그림을 그리게 되면 자, y는 e의 x승 그래프를 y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하세요. 어? 이렇게 만난다는 거야. 이게 한 묶음이야. 패키지입니다.
음,
요거 좀 이따 그림을 그리세요. 시간을 드릴게요. 알겠지? 여기 고유명사인 거야.
네.
이해되시죠?
네.
요거를 그리세요. 자, 우선 그리고 얘기할게요. 그래서 요 D급 버전도 마찬가지야. D급 버전도 사실은 이걸 분자는 밑을 a로 하는 1 플러스 x는 x를 곱하면 y는 ln a분의 1 곱하기 x의 직선과 접합니다.
네.
뭐 굳이 그림을 그리지 않을 겁니다. 이렇게 접근하자고요. x를 곱해서 아, 기울기가 ln a분의 1인 직선. 이것도 마지막 리을도 마찬가지예요.
음, 네.
이 녀석도 분자를 읽으면 y equal a의 x승 마이너스 1, y equal a의 x승을 x축으로 1만큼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한 거예요.
네.
그래서 원점을 지나는 형태인데 형태가 좀 비슷해요.
음,
비슷한데 이 원점의 접선 기울기가 바로 뭐냐면 ln a인 직선의 형태가 돼요.
네.
납득되시죠? 네. 나는 이렇게 접근하기를 강추합니다. 생각보다 시간을 정말 많이 세이브할 수 있어요.
오,
알지? 그냥 형태학적으로 네 가지를 기역부터 1까지 외우는 것도 참 중요한데 그 다음 버전 숨어있는 거, 어차피 수능 특강까지 수능까지 간다면 실전에 정말 많이 써먹을 겁니다. 알았지? 실전에 어떻게 써먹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개념원리 미적분 P78쪽의 필수 4번 문제입니다. 다음에 극한을 물어서요. 자, 고유명사였다, 그지?
네.
정의역이 0으로 갈 때 정의역분의 ln 1 플러스 정의역은 뭐였다? 1. 이번 시간에 여기에 집중해서 풀겠습니다. 두 가지 버전 보여드릴게요. 자, 이건 분자 분모에 그러면 2분의 1을 곱하면 되잖아.
네.
다시 바꾸면 limit 2x가 0으로 갈 때 2x분의 ln 1 플러스 2x면 위에 꼬라지 똑같죠? 거기도 1을 곱한 거니까 상수의 극한은 그냥 상수죠. 그래서 답은 1 곱 2, 2가 된다는 거야. 자, 그래서 실전에서는 이렇게 풀면 늦어요. 그래서 어떤 풀이를 보여드릴 거냐면 두 번째 버전. 얘랑 똑같은 건 뭐다? ln 1 플러스 정의역은 뭐와 같다? 정의역과 같다는 거야.
음,
X가 0으로 갔을 때 ln 1 플러스 2x는 그렇지, 분자는 뭐와 같아?
2x?
그렇지. 그래서 2x로 똑같다는 거야.
어.
근속을 x로 나눴잖아. 답은 2.
오. 오.
아시겠죠?
네.
실제는 이렇게 씁니다. 초록색 버전으로 씁니다. 물론 더 좋은 건 함수를 그리면 좋아요. 근데 그리진 않을 겁니다. 대충 좀 전에 그렸던 이 형태 똑같이 그려집니다.
네.
알겠지?
네.
개념원리 미적분 필수 4번에 3번인데 생각해보면 1번에 선생님 설명을 잘못했어요. 죄송합니다. 다시 잘못 잠깐 볼게요. 1번 문제 한번 찾아본다면 우선 꼴을 확인했었는데 그걸 확인 안 했어요.
어.
우선 x가 0으로 간다면 분모는 0으로 가잖아. 분자는 ln1이니까 0으로 가지. 0분의 0꼴의 극한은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기본기로 풀 수 있니 없니를 빨리 판단해야 돼. 그러니까 아니니까 지수로그의 극한을 쓰는 겁니다.
음.
그 과정을 내가 단계를 좀 생략했네요.
어.
얘도 마찬가지야. x-1로 가봐봐봐. 분모는 0으로 가고 분자는 ln1이니까 0으로 가네. 아, 기본적으로 0분의 0꼴 이걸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음.
그래. 바로 보면 좋은데 잘 안 보이니까 x 플러스 1을 my star 별로 퉁 치환할 거야. 그럼 x가 마이너스 1로 간다면 별은 어디로 가요?
0.
0으로 가잖아. 그래서 limit 별이 0으로 갈 때 분모는 별이 되고, 이건 x 플러스 1이라는 건 양변에 1을 더해봐 봐봐. 그럼 x 플러스 1은 맞아요. 1 플러스 별로 바뀌네. 그래서 ln 1 플러스 별. 좀 전에 했던 그거 똑같으니까 답만 적어 넘어갈 겁니다. 답은 1. 개념원리 미적분 필수 4번에 5번입니다. 뭐 얘기를 조금 더 붙인다면 자기 알맹이를 깨는 건 쉽지 않아요. 진짜 혼자 깨기가 쉽지 않지만 바꿔야 되면 혼자 깰 수 있어요. 나는 그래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우리 제자들 충분히 더 성장할 수 있습니다. X가 0으로 갈 때 이런 꼬라지면 두 가지 버전 보여드릴게요. 분자 분모에 x를 우선 나눌 거예요.
네.
나눠도 분수값은 크게 바뀌지 않잖아.
네.
그래서 FM대로 푼다면, 책처럼 푼다면 분자에는 2분의 2를 곱할 거야.
음.
여기는 분자 분모에 3분의 3을 곱할 거야. 분모 이거 극한은 x가 0으로 간다는 건 3x가 0으로 가는 거니까 분모의 극한은 3 곱하기 1로 수렴하고 분자의 극한은 2 곱하기 1로 수렴해서 답은 3분의 2입니다.
어.
다음 버전. 자, 실전에 쓰는 건, 선생님이 쓰는 건, 예, 요 기본기가 익히고 나면 바로 쓸 거예요. 어떻게? 정의역분의 ln 1 플러스 정의역의 극한은 뭐였다? X가 1로 갈 때, x가 0으로 갈, 아, 네모가 0으로 갈 때는 1로 갔지.
1. 네.
실제는 어떻게 쓰냐면 ln 1 플러스 정의역은 그냥 정의역과 같다는 거야.
네. 어.
그래서 준식 라운드 2. 그래서 뭐가 같냐면 분자는 2x로 수렴하는 거야.
네.
두 번째 버전.
정역분의 2의 정역승 빼기 1은 세모가 0으로 갈 때 1이었잖아.
네.
실제로 쓸 때는 2의 정역승 빼기 1은 그냥 정역과 같다는 거야. 그 녀석은 어디로 간다? 3x로 간다는 거야.
3x.
답은 3분의 2입니다.
아,
이게 서술형이 아니면 수능형이다 한다면 푸는데 2초?
풀어야겠다. 아,
납득되죠? 뭐 필기할까요? 넘어갈까요?
필기해요.
요거 필기하세요.
There is no mathematical formula. You have to be faithful to reality to see the future.